어, 녹화 시작했고요. 들어오신 분들은 추천 좀 눌러주시고요. 지금 유튜브에서 방송 보시는 분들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형님들 저기 그 시드니 경기 다섯 시 경기인데 이제 오 분 남았는데요. 이게 지금 음, 뭐 아시는 분들은 뭐 벌써 소식들을 아실 거고, 그죠? 이거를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게 전북이, 전북이 오늘 이거를 잡으려면, 음, 전북이 이걸 잡으려면 내려앉아가지고 경기를 할 수는 없는 부분이잖아. 달려들어야 돼요. 그지? 응, 달려들어야 돼. 이거 지금 이 대 영 지고 있는데 이거를 어제 광주처럼 이 대 이 만들어 놓고, 어, 역전하는 그림? 아, 어렵지 않을까? 어, 싶은데, 왜냐하면 광주에는 아산이가 있는데 지금 비행기도 아예 안 탔어요. 예, 꼼빠뉴, 어, 꼼빠뉴, 김태환, 한국영. 얘네는 아예 비행기도 안 탔어. 그죠? 어, 네네네. 아우, 야, 안 올렸네. 큰일 났네. 이 바보같이. 음, 그래서 잠깐만요, 형님들. 유튜브에 좀 올릴게, 자료 좀. 아이고야. 음. 그래서 오늘 요 경기는 전북 승을 볼 수 있는 게 제가 볼 땐 없어 보이는데, 배당 흐름이 좀 아까 저기 배트맨 배당에서는 좀 이상합니다. 어, 배트맨 배당은 좀 이상해. 해외 배당은 그렇진 않거든. 왜, 왜 배트맨 배당에서는 이상하게 빠지는지는 모르겠어요. 이해가 안 간다. 어. 그리고 난타전 경기를 저는 보는데, 예, 오바 쪽을 보는, 보는 부분입니다. 뭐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오늘 국내 경기 같은 경우는 제가 저기 뭐 호주 얘네들 사이트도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보는 거 아실 거예요. 여기가 이제, 음, 요 사이트가 호주 축구 사이트예요. 여기 들어가 보면은 막 위에 뭐 있지. 그리고 보면은 요 시드니 인터뷰 내용들이 있어요. 요렇게 인터뷰 내용 있고, 전북하고의 일 차전 경기 뭐 어쩌고 저쩌고 내용 뭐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어, 요렇게 있어. 어, 전북 애들 멘탈 나간 거 딱 보여주면서 요런 이런 이 내용들이 있어. 근데 뭐 찾아봤거든. 뭐 왜, 응, 배트맨 배당에서는 배당이 이상하게 빠지나 봤는데 뭐 없어요. 뭐 시드니 쪽에 뭐, 뭐, 뭐가 있나 없어 그런 거. 근데 배트맨에서는 전북현대 쪽으로 배당이 빠지더라고. 음, 이해가 안 가네. 뭐 아무튼 그렇게 봅니다. 어, 시드니 승 보고요. 오바 보고요. 뭘 할 수가 있을까 싶어. 그냥 그렇게 보는 경기. 자, 그리고 음, 이제 국내 경기를 볼게요. 국내 경기. 자, 장판하고 형이 원래 저기 그 장판하고 장판 음. 장판하고 이제 케이티하고가 오늘 거의 이제 십 일 정도를 쉬었어요. 왜, 왜 그러냐면은 얘네가 동아시아 슈퍼리그 참가를 했었잖아. 그러니까 그 일정 때문에 혹시라도 준결승 올라가고, 그러니까 사 강 올라가고 결-, 결승전 올라가고 그럴 수가 있잖아. 그래서 일부러 일정을 요렇게 잡았단 말이야. 혹시 사 강 가고 결승 올라갈까봐. 그런데 어, 조기 탈락했잖아. 그런데 어, 조기 탈락했잖아. 그러니까 뭐냐, 그냥 푹 쉬었어. 어, 푹 쉬었다. 응. 일정을 그렇게 원래 이제 날짜를 잡아놨는데 푹 쉬었다 이거지. 아, 근데 뭐 그 푹 쉬는 기, 기간 동안에 뭐 얘네들이 지금 뭐 누가 복귀하고 뭐 그런 게 없어. 그지? 여전히, 어, 좀 답이 없다. 최근에 보여주는 모습을 보면, 어, 디펜딩 챔피언의 추락, 장판 최하위 위기. 아, 뭐, 뭐 어떡해요. 어, 십일 일 만에 출격하는 장판, 완전체는 불발. 최준용, 송교창, 김동현, 삼성전 결장 예정. 답이 없는 건 사실 맞아. 그지? 어, 그리고 야, 이 전차, 전토토가 얼굴이 많이 안 좋아졌죠? 조만간 잘릴 것 같기도 하고, 어, 얼굴, 얼굴 상태가 많이 안 좋아졌어. 어, 뭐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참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됐나, 음, 싶어요. 그죠? 음, 어쩌다 이 지경이 됐나. 뭐 요렇습니다 지금. 예, 십 연패 중이야. 십 연패. 이게 오늘, 하, 그래요. 이게 아마 전, 전창진 입장에서는 요게 지금 최다 연패 기록인가 그럴 거예요. 타이 기록? 어, 최다 연패 타이 기록인가 그럴 거야. 그러니까 자기 커리어에 저 십일 연패 하는 게 어찌 보면은 되게 창피하고 쪽팔릴 수도 있는 부분이지 않나 싶어요. 어, 거기에다가 상대가 삼성이다. 어, 삼성도 상태가 좋다라고는 얘기할 수는 없잖아. 그지?
뭐 그런 부분인데, 뭐 이래, 어, 직전 경기에 뭐 삼, 모비스, 모비스한테 뭐 이제 깨졌던 부분, 어, 뭐 요거 있는데, 어, 아, 이게 좀 그래요. 뭐, 하, 삼성에서는 코번밖에 볼 게 없고 사실, 그죠? 어, 기대할 게 별로 없는 것도 사실 맞아. 그리고 이정현이 너는 이제 좀 은퇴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어, 얕은 안주. 야, 이 뭐, 응? 그러니까 답이 없는 건 맞아. 서로 둘 다. 그러니까 둘 다 서로 답이 없는, 답이 없는 상태에서 만나는 두 팀인데요. 어, 올 시즌 맞대결 이 승 이 패거든? <laughs> 어, 올 시즌 맞대결 이 승 이 패야. 조, 조피디 형, 요미, 요미 형님 뭐 계속 아까부터 안 받았다 그러네. 채팅창을 보는 거야, 안 보는 거야? 허허. 음. 아무튼 간에 둘 다, 둘 다 상태가 좋다라고는 볼 수가 없는데, 그래도 야, 이게 연패를 좀 끊어내야 되는 상황인 장판이라고 한다면 사실 정배, 정배 장판, 예, 별로 손이 안 가는 건 사실 맞아요. 어, 정배 장판 손 안 가는 건 맞는데 그래도 삼성은 이겨야 되지 않겠나 싶거든요. 음, 뭐 초반에는 삼성이 뭐 또 치고 나갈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겠지만 후반전에, 어, 좀 약한, 뭐 무너지는 거, 스스로 무너지는 거, 그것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형님 그게 있어. 또 이거는 경기를 좀 세세하게 보신 분들이면 아실 건데, 보시면 지금 이 십 연패하는 기간 동안에 장판이 상대팀한테 실점하는 거를 한번 잘 보면 이 평균으로 잡으면은 다 팔십, 팔십, 팔십사 점, 팔십오 점 요 정도 평균 잡아서 팔십 점 이상을 지금 실점을 하고 있어요, 상대팀한테. 그러니까 어, 에스케이한테 팔십오 점, 케이티한테 팔십 점. 그 득점력 떨어지, 아, 이따 뭐 케이티도 얘기하겠지만 그 득점력 저조하다 떨어진다라고 얘기하는 케이티한테도 실점이 팔십칠 점이야. 소노한테 구십오 실점, 어, 디비한테 팔십팔 실점, 뭐 안양은 그렇다 치고, 어, 엘지한테 팔십삼 실점, 엘지한테 구십 실점, 안양한테 구십일 실점, 케이티한테 구십오 실점. 이거를 얘기하는 게 뭐냐? 수비가 그냥 골대 열어놓고 경기를 한다라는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수비는 안 되고 거기에다가 공격도, 어, 나름 뭐 지금 빠져있는 선수들이, 선수들, 선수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많이 안 좋은 건 사실이야. 그랬을 때 수비가 많이 안 좋은 장판 상대로 그럼 삼성이 골대 열어놓고 자-, 경기하는 장판 상대로 득점을 어느 정도 넣을 수 있을까? 뭐 이런 부분이거든. 음. 그러니까 저는 요 경기는 아, 장판의 수비는, 어, 믿을 순 없다라고 일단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 부분에서 일단 요 경기는 언더는 못 갈 경기지 않겠나, 어, 라고 생각하는 경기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케이티하고 소노. 오늘 요 경기는 금방도 얘기했지만 케이티가 득점력은 많이 떨어져요. 어, 득점력 떨어지지만, 어, 그래도 그거를, 어, 그거를 수비력으로 커버를 한단 말이야. 형님, 그리고 어제 꼬마도 제가 얘기했잖아. 일 대 영 만들고 연장 갈 것 같다라고 얘기했지. 어? 그대로 일단은 스토리대로 흘러는 갔는데 결국은, 어, 올라간 건 레알이 올라갔죠. 어, 그지? 어, 아, 스토리대로 다 가긴 갔는데. 씨. 자, 어, 지금 사 연승 케이티고요. 답답해. 어, 답답하다라고 봐야 되는 건 뭐야. 어, 최근에 득점이 많이 안, 안 좋아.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이기고 있는 경기도 이렇게 보면은 나쁘진 않다라고 봐야 되잖아. 그렇지. 어? 승리 거둔 경기가 많다 보니까. 그런데 상대팀한테 이제 실점 허용하는 거를 보면, 어, 뭐, 그, 뭐죠? 예. 야, 이걸 뭐라 그래야 되냐? 어찌됐든, 막 엄청난 수비력으로, 어, 상대팀의 득점을 원천 봉쇄를 하고 있다라고 일단 얘기를 해야 돼요. 어, 그런 부분에서의 일단은 케이티. 하, 근데 과연 오늘은 고양 소노가, 음, 그러니까 케이티의 수비를 이거 이게 되겠나 싶기도 해요, 사실. 예, 그런데 오늘 아, 얘네도 지금 용병, 어, 뭐 이렇잖아 지금. 모건 빠진 케이티. 어? 그러니까 해먼즈가, 어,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지? 어, 그리고 소노 같은 경우는 뭐 요렇게, 어, 예, 윌리엄스 부상, 어, 오늘 경기 못 나온다, 어, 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뭐냐, 오늘 용병 두, 그러니까 양 팀에 용병 하나씩밖에 지금, 예, 투입을 못 시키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그랬을 때 어느 팀이 마이너스고 어느 팀이 플러스겠느냐 라고 일단 봐야 된다 이거지. 어, 그리고 뭐 용병 하나 뭐 새로 뭐 계약을 했다 그러는데 오늘은 못 뛴다고 합니다. 그죠? 어? 어, 오늘은 못 뛴대. 그러니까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예, 십사 일 입국 예정. 어, 내일이야, 내일. 어, 내일 입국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상황에 양팀 다 어찌됐든 용병 하나씩밖에 투입을 못 시켜요. 시드니 골! <laughs> 벌써? 입장골이야? 허허, 나 참. 야, 이 너무 일찍 먹힌 거 아니냐? 아우, 씨. 어, 답답하다. 자, 아무튼 뭐, 뭐, 요, 뭐 방금 뭐 얘기한 거? 요렇게? 응? 뭐가? 사 연패가 없다고 소노가? 맨 아래 있는데 오 연패 있는데? 저 답답하다, 예. 답답하다 형님. 뭔 소리야? 어? 뭔 소리야? 어디가 사 연패가 없어? 오 연패도 있는데? 어? 어? 뭔 소리라는 거지? 아, 아까 위에 거만. <laughs> 어. 예, 아래 보면 오 연패도 있어. 어. 뭐냐? 이 뭐, 하, 그냥 형님들 저 케이티 승 볼게요. 그러니까 핸디 건드리는 거는 형님들이 알아서 건드려. 핸디 건드리는 건. 어, 그리고 기준점이 백오십 점 오 점이에요. 아, 이거 찝찝해. 언오버 건드리기는 좀 그래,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와, 케이티가 이 너무 득점력이 저조한 것도 저조한 건데 상대팀 득점을 너무, 예, 끊어내는 게 있단 말이야. 아, 언오버 가는 건 좀 애매하다. 어, 케이티 승? 음, 이렇게 볼게요. 자, 그리고 오늘 배구, 오늘 배구도 사실 이거를 어느 팀을, 어느 팀을 가야 되냐, 뭐 이런 것도 사실 골아퍼, 뭐, 어, 골아퍼요, 사실. 그러니까 이거 형님들 봐봐. 이거 딱 이 남자 배구 여자 배구 딱 봤을 때 이거 오늘 뭐 건드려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딱 먼저 그냥 들지 않아? 이거, 이거를 일 점 일팔, 일 점 사공 이거 둘 다 두 경기 다 똥배 배당을 받았잖아. 그럼 과연 대한항공의 일 점 일팔 배당이 배당 메리트가 있어? 형건에 일 점 사공 배당 메리트 있어? 얘네 다 지금 어느 정도 순위가 정해졌어요. 음, 순위가 정해졌어. 지금, 음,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손보하고 승점이 오 점 차로 벌어졌어요. 그지? 뭐 이거를 따라잡겠다고 막 이거를 오늘 주전 선수들 풀로 써가지고 요거를 막, 에? 이 위 경쟁하는 부분에서, 어, 막 용을 써? 그지? 그러고 지금 요수반이 대체로 러셀을 데리고 왔어요. 아, 그래, 뭐 러셀 정도는 어, 일단 선수들하고의 호흡 문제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경기에 출전시켜가지고 어, 몸 상태나 한번 보려고 출전시킬 수는 있을 거라고는 일단 봅니다. 어, 그지? 그런데 그 손발 맞추는 것도 일단 중요하긴 하겠지. 그런데 얘네는 지금 일단 거의 순위가 정해졌단 말이야. 무리하게 출전시켜가지고 선수들 더 또 부상이 발생하면 안 되는 부분이잖아. 그지 않겠어? 이제 시선은 챔피언 결정전, 아니 그러니까 어, 플레이오프로 가 있다라고 보면 될 거예요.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런 부분에서 대한항공이 요 경기를 무조건 잡겠다고 막 오바스럽게 할 경기는 아니다라고 저는 좀 보는 부분이거든. 음. 뭔 말인지 아시겠죠? 어, 그러니까 뭐 제가 볼 땐 그래요. 이게 막 무리할, 대한항공이 무리할 경기는 아니다. 어, 라고 일단은 좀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봤을 때 어, 지금 대한항공 삼 연패죠. 그런데 이렇게 봐봐. 지금 한전 봐봐요. 한전 지금 퐁당 중이거든. 승패, 승패, 승. 아, 오늘 승 타이밍인데. 이렇게, 이렇게 봐도 되지 않아? 어, 최근 경기력으로 보면. 왜냐하면 이게 한전이 막 엄청 잘해가지고 이겼다라고는 못 봐요. 상대팀이 다 그냥 최근에 경기력이 설렁설렁 하니까 이런, 이런 경기 결과 나온 거, 나온 거란 마, 말이지. 예, 그죠? 그렇게 봤을 때 오바나 한번 보시라 라고 말씀드리겠고, 이거는 사실 역배 터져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 아, 대한항공이 이길 수도 있겠지. 응? 아, 이, 아, 이육이칠 누나, 아, thank you. 이육이칠 누나 오늘 저기 승무패, 어, 내 저기 내가 찍은 거, 어, 이육이칠 누나한테 내가 저기 승무패 보내줄게. 어, 이따가 보내줄게. 어, 참고해요. 어, 화이팅. 어, 화이팅. 자, 아무튼 요거는 오바 보고요. 저는 간다면 한전 풀앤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건하고 기업인데, 야, 형님들 지금 형건도 순위가 이거를 지금 정해졌다라고 일단 봐야 되거든. 아니, 이게 용, 하, 지금 대전정관장도 주전을 안 쓰고 있죠. 어, 그러니까 지금 형건은 이 위, 그래, 이 위 자리에 위치는, 위치에 있어. 어, 그런데 직전 경기에, 와, 이, 하, 이 강성형 참, 그래. 뭐 선수를 쓰니 안 쓰니 막, 뭐 그러더니, 어, 직전 경기에는 애들을 풀로 썼어요. 예, 모마, 양효진, 이다영, 고예림, 어, 뭐 정지윤, 어, 김다인 다 썼어. 어? <laughs> 다 썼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주전 선수들 다 내보내서 경기를 하게 할 필요가 있을까? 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그런 경기 운영이에요. 이게 지금 뭔 생각을 하는 건지는 모르겠어. 어, 그런데 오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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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베스트 라인업 꾸려가지고 나와서 경기를 치르게 할까요? 어, 난 그게 의문이야. 어, 난 그게 또 의문입니다. 뭐 요런 거가 좀 있다라고 좀 보고요. 음, 아무튼 간에 최근 성적만 보면은 뭐 이래요. 사 연패 끊어냈죠. 어, 그죠? 뭐 이런 부분인데 어찌됐든 요렇게만 보면, 어, 최근에 형건이, 그러니까 요, 요, 맨날에 보면 삼 연승은 있는데 요렇게 보면 최근에 또 이제 이 연승, 삼 연승이 없어. 최근에 겨-, 최근 경기에선. 어, 요런 거 있겠고, 그리고 홈하고 원정하고의 이 갭 차이를 보면 뭐 요래요 지금. 그러니까 뭐 이거 가지고 지금 뭐 패턴 잡기도 좀 애매한 부분이긴 한데 어찌됐든 지금 호철이 형도 어, 뭐 그래요. 뭐 별로 얘기할 건 없어. 어, 그냥 니들 하고 싶은 대로 해. 뭐 그냥, 예, 그냥 풀어놓고 경기를 하는, 예, 그런 상황이잖아. 뭐 기대할 것도 별로 없다라고 봐요. 뭐 세터는 바보고, 어. 아이고야. 어, 세터도 바보고, 음. 뭐 다 잡은 경기 놓친, 어, 뭐 기업은행, 어, 뭐 직전 경기 뭐 이렇게 했는데, 음, 삼 대 이로 졌잖아. 어, 다 잡은 경기 놓쳤다. 뭐 요렇게 얘기를 하는 부분인데 오늘 이거 라인업 확인 못해요. 그잖아. 그지? 오늘 또 강성형이가 또 장난칠 수도 있어. 그잖아. 어, 라인업을 어떻게 꾸려가지고 나올지 가늠도 안 돼요. 어, 그러니까 뭐냐, 지금 아, 형건의 일 점 사공도 제가 볼 땐 뭐 별로 그닥 배당 메리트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요것도 뭐냐? 그냥 오바 찍고, 오바 찍고 그냥 종이 저쪽으로 던져놔. 어, 그러고 오바 들어오면 아, 다행이네. 요렇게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어, 생각해요. 국내 경기입니다, 형님들. 예, 무리하지는 마요. 어, 요렇게까지 말씀을 드릴게요.